오십 세 이후에 금연을 하는 경우 담배를 계속 피울 때와 비교해보니 언어 유창성 저하 속도는 절반 정도, 그리고 기억력 저하 속도는 약 이십 퍼센트 느려지는 등 인지기능 저하를 크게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흡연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을 훼손하는 등 심혈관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는데요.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통해 뇌세포를 직접 손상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미카엘라 블룸버그 박사팀은 유럽과 미국의 사십 세 이상 구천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금연과 흡연에 따른 인지기능 변화를 십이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